공로. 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3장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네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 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을 벗어나게 이스라엘을 하셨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장자는 내 것이다, 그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2절 말씀이죠. 사람이나 짐승이나 처음 난 것은 내 것이다. 유월절과 관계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첫 번째가 이제 레위인이 되었고, 그래서 레위인은 성전 일을 맡게 된 것이 구약 성경에 나온 이야기죠. 근데 성도님들, 사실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장자는 내 것이다라고 하는 말이 꼭 장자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내 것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뭐 특정한 어떤 사람, 뭐 목회자나 뭐 어떤 뭐 항존직이나 뭐 이런 기름 이렇게 세워서 세운 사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다 거룩하고 모든 직업이 다 거룩하고 다 거룩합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하나님이 구분하여 세웠다는 뜻인데요. 다 거룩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왜 바로의 장자를 죽였냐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바로가 잡아놓고 놓아주지 않기 때문에 바로의 장자를 죽인 거예요. 바로의 장자를 죽이는 걸 하나님이 즐겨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잡고 혹사시키고 노예로 부려먹고 놓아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건져내기 위해서 바로의 장자를 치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은 내 장자다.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을 내놔라. 내놓지 않으면 내가 네 아들을 죽일 것이다. 그렇게 출애굽기에서 말씀하셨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장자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성경 PPT를 이렇게 만들면서 새롭게 하소서 간증을 이렇게 틀어놓고 작업을 했는데 거기에 탈북자 출신 목사님이 나와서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탈북자, 한국에서 이렇게 탈북자들은 굉장히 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다시 북한으로 넘어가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그만큼 남한에 적응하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특별히 탈북자 2세들이 이렇게 힘들다고 그래요. 정체성이 불분명하니까. 그래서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간첩이라고 놀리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한다고 해서 그 사역을 하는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는데 참 마음이 아프고 또 기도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서 그렇게만 간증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탈북자 2세들에게 이렇게 말해준다는 겁니다. 너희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비밀병기다. 오리 속에 백조가 있으면 그 백조가 이상하게 보이는 것처럼 너희가 딱 그 짝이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한반도에 통일을 주신다면 너희들은 정말로 필요한 인재들이다. 맞는 말 아닙니까? 통일이 곧 올 거잖아요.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고 통일이 된다면 남한과 북한의 하나됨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이 탈북자들이에요. 탈북자 2세들이에요. 그들은 남한의 문화와 북한의 문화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그렇죠. 우리 자녀들은 이 땅에서 살면서 사실 독수리들이죠.
한국 문화와 이 캐나다 문화를 다 갖고 있잖아요. 한국말도 하고 영어도 하고 두 가지 culture를, multiculture를 다 익히고 있는 독수리들이죠. 그런데 현실은 때로는 오리 속에 사는 독수리처럼 너는 왜 그렇게 생겼니? 너는 왜 그렇게 살아? 너는 왜 그렇게 그런 걸 먹어? 이렇게 오해를 받는 거죠. 저는 이스라엘이 정확히 그랬다 생각합니다. 성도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우리가 무슨 특별한 사람인 것 같고 환난도 많고 그러다 보면 눌리고 세상에 눌릴 수가 있는데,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 첫 번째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 너희는 내 장자다, 너희는 내 것이다, 내 아들이다. 이 말씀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은 너희들은 독수리다 라는 말입니다. 너희들은 오리 속에 살지만 독수리다, 독수리다, 그 얘기죠. 두 번째로 이렇게 독수리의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유교병을 먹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유교병을 먹지 말고 무교병을 먹어라. 유교병과 무교병의 차이는 누룩의 차이입니다. 이스트의 차이입니다. 이스트가 들어간 것을 유교병이라고 그러고 이스트가 없는 것을 무교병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유교병을 먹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급하게 빠져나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급하게 빠져나왔다는 말은 얼마나 큰 은혜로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라는 뜻이죠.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왜 우리가 매일마다 바라봐야 되냐면 내가 얼마나 큰 은혜로 구원받았는가를 늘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걸 잊어먹잖아요. 그러면 삶의 은혜와 감사도 다 잊어먹기가 쉽습니다. 만달란트 빚진 자 비유가 그것 아니겠습니까? 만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큰 은혜를 받았지만 잊어먹어버리니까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버리고 그 결과가 너무 비참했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구원하셨는지를 매일마다 기억하고 돌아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는지 그 은혜를 기억해라. 그것이 유교병을 먹지 말고 무교병으로 일주일 동안 유월절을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신 뜻일 겁니다. 두 번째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리기 전에 출애굽기 12장 19절에 보면 그래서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9절에 보면 이레 동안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병을 먹는 자는 타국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라. 두 번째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거룩한 삶을 요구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유월절을 지키는 동안에는 먹는 것만 그렇게 무교병을 먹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 누룩이 발견되지 않도록 깨끗이 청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행사 중에 이 무교병을 해서 먹는 거와 더불어서 중요한 게 집안에 곰팡이란 곰팡이는 다 제거해야 돼요. 그 대청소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출애굽기 때부터 명령하셨어요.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먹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종류의 곰팡이도 집안에 머물지 못하도록 깨끗이 일주일 동안은 청소하고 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죄를 상징합니다. 집안에 죄가 머물지 않도록 청소하면서 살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잘못된 복음을 들으면 어떤 죄를 저질러도 다 용서받았으니까, 그리고 우리 인간은 죄인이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죄를 끼고 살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전혀 변화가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복음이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단이 복음을 뒤틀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시종일관 너가 어떻게 구원했는지를 기억하고 죄와 싸우라고 얘기합니다. 이 유월절을 기념하면서 집안의 곰팡이를 제거해라. 집안의 죄악과 싸우라는 거예요. 집안에 하나님의 원치 않는 것이 있느냐? 제거하라는 거예요. 잘못된 것들이 많잖아요. 집안에서 제거하라는 겁니다. 집안에서 그 죄의 습관들을 제거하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택함 받은 자니까, 독수리의 삶이니까 독수리답게 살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막 매를 들거나 막 그렇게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으니까 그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누룩에 대해서 이렇게 직접 말씀하시는데, 그 누룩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의 누룩이다, 교훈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잘못된 가르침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 안에도 잘못된 누룩이 있어요. 예수님은 이 누룩을 잘못된 교훈으로 비유하셨어요. 교회를 괴롭히는 이단도 있고요. 또 일단 안에도 하나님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을 자꾸 이상한 것으로 바꾸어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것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데 필요한 것뿐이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찾고 구하는 거 뭐 그렇게까지 해야 돼? 먹고 살기 힘든데. 이렇게 자꾸 하나님의 복음을 격하시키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자꾸 무시하고 내 필요만 요구하고 응답받고 내 욕심만 채우는데 하나님의 복음을 사용하려고 가르치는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사실 매일매일의 삶이 유월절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우리 그거 믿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이민 와서 지금까지 살아낸 것 보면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앞으로도 지키실 겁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 성도님들 그냥 오리가 아니라 닭이 아니라 독수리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죄와 심판 가운데 그렇게 그렇게 달려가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히 구별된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고 세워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안에서 당당하고 또 평안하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유월절을 지켜라 말씀하시는 주의 명령을 듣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 안에서 오늘 또 사라지기를 소원합니다. 때론 넘어지고 때론 하나님이 구만리 장천에 멀리 계신 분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십자가의 은혜 붙들고 내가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힘들 때든 좋을 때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즐겨하며 말씀을 읽는 것을 즐겨하며 주님께 내 마음 드리고 주님의 마음 묵상하는 것을 즐겨하는 자로 그렇게 거룩하고 복된 자로 저희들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교우들 한 분 한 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장중 안에 거하고 주의 은혜 안에 거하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손으로 하는 일에 하나님의 복이 있게 하시고 심령에 우리 성령님의 운행하심이 머무는 귀하고 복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